자, 이분이 이제 어떤 분이신지 말씀드리자면은 먼저 이분은 알테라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저번에 저한테 알테라 대리가차도 맡겨주셨는데 저번에 이분이 120레벨 찍겠다고 알테라 보고 6레벨 그거를 저한테 맡겨주셨는데 근데 이분이 이번에 대리가차를 맡겨주셨는데 어떤 걸 맡겨주셨냐? 바로 이번 할로윈 픽업인 자크 드 몰레 픽업에 나오는 이 예장을 뽑아달라고 하셨어요. 이 예장을 풀돌 하는 게 목표라고 하시거든요. 서번트 그냥 관심 없고 그냥 예장 풀돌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아니, 살다 살다 이런 대리가차는 처음 해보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누굽니까? Say my name. 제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제가 뭐는 기가 막히게 잘 뽑니까? 제가 예장은 기가 막히게 잘 뽑기 때문에 제가 예장 하나만큼은 귀신같이 잘 뽑기 때문에 아 근데 나 금방 끝날 것 같다? 바로 극대성공 떴고 좋고요.
うん。いらっしゃい、マスター君。神は細部に宿る。たとえ認識されなくてもね。
기미니
細かな作業、君に幸運があります ように。
거운가 아리마스 여오니 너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로 간차부터 호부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사성예장 말고 이번 예장, 와, 예장 먹으려고 가차하는 건 또 처음인데 말했죠? 내가 누구냐? 예장만큼은 기가 막히게 뽑는 새끼. 예장만큼은 기가 막히게 잘 뽑는, 어? 아니 씨발, 내 운이!
本音がダダ漏れ。
내 운이!
漏れ漏れ漏れです。
내 운이!
で、な、こと、
아니 내 운이! 아니 원래 이게 진짜 그건가? 이게 진짜 무력 센서라는 게 있나? 아니 이게 5성 서번트 뽑아달라는 거면 벌써 바로 그냥 호브 3개 컷으로 끝난 거였는데, 자 이번에도 대성공 극대성공이 터지면은 연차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요 최근에 그 마피아 카지타 분 아시죠?
そ ろそろクエストに戻っ。
그 페고 방송에서 MC 보시는 분, 그 선글라스 쓰신 이 그 아무튼 그 머리 미신 분 계시잖아요. 그분 가차하는 걸 내가 봤거든요. 근데 그분은 어떻게 가차를 하냐면 그냥 이렇게 연차 눌러놓고 그냥 구경해. 근데도 이번에 엄청 잘 되셨어. 이번에 거의 50연차가 60연차 만에 어? 내 운 보상해. 빨리 내 운 보상해. 운 보상해 빨리. 이거 보상 안 하면 나 이거 빨리 어떻게 나 진짜 어떻게든 돼버릴 것 같아. 어? 빨리 보상해. 이거 어떡할 거야? 어? 내가 이거 내 5성 2개 어떡할 거야? 운이 날아가 버렸네. 와, 사성예장보다 5성 서번트 2개 먼저 뽑은 거 진짜 소름 돋네. 소름 돋아. 현재 소름 돋는 포인트. 5성 서번트 2개 먹을 때 동안 4성 예장 단 하나 먹음. 그리고 5성 서번트 2개 먹을 때 동안 4성 서번트 단 하나도 못 먹고 있음. 5성 예장이랑 5성 서번트랑 같은 확률로 뜨는 중 지금. 나도 이제 가차할 때 그냥 예장 뽑으려고 가차해야 되나 진짜? 나 예장만 먹고 싶어. 예장 풀돌이 목표하면서 그래야 되나 진짜? 원래 보고 오레비 먼저일까 예장 풀돌이 먼저일까? 아무리 그래도 그건 예장 풀돌이지. 어? 아무리 그래도 그건 예장 풀돌이지. 어? 제노비아다.
자, 제노비아 바짝 추격 중. 이래 봤자 아직 5성 서번트에 못 미쳐요. 항상 예장을 원해서 돌리면 서번트가 나오고 서번트를 원하고 돌리면 예장이 나온다고요. 그럼 반대로 우리 자크드 몰래 뽑아볼까? 자, 주인님이 지금 본주님이 자크드 몰래 지금 보구 2레벨 달성하셨는데 지금 막 보구 막 3레벨 막 5레벨까지 막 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자크드 몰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으로 가자고요. 주인분이 뭐 예장 별로 딱히 안 원한대. 그냥 자크드 몰래 원하는데 자크드 몰래. 자크드 몰래 나와주세요. 이번에 한번 로딩 가차법 볼까요? 로딩 가차법이란 일단은 화면을 한번 누른다. 그리고 로딩을 본다. 예장인다? 스킵한다. 서번트인지 예장인지 확인한다. 예장이다? 스킵한다. 서번트인지 예장인지 본다. 예장이다? 스킵한다. 나이스! 이거 봐! 서번트인지 예장인지 본다. 예장인다? 스킵한다. Good! 앞으로 몇 장 남았지? 한 장 남았나? 한 장? 한 장 남았네. 단 한 장. 오케이. 마지막 그럼 연차로 뽑겠습니다.
うん。
아니지. 자크드 몰래 보구 3레벨 여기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크드 몰래 여기서 보구 3레벨 달성 가보도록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한번 클릭하면 뭐만 뜬다? 금태랑 미익스만 나오기 때문에. 아, 왜 픽돌이니 5성 예장은. 서번트인 거, 서번트, 잠깐만, 설마? 소리노 설마? 아, 제노비아 보구 3레벨. 솔직히 휴 했다. 하나 더 나오는지 알고 진짜 시겁했다, 시겁했어. 예장 마지막 끝? 아, 이게 픽돌이. 마지막은 단차로 마무리할게요, 그냥. 아, 자크드 몰래 보고 3레벨 찍어야지. 반드시 찍어야지. 자, 몰래 하나만 더 나오면 되네. 몰래 하나만. 자크드 몰래 주세요. 아, 제발요. 예장 말고. 자크드 몰래 주세요. 제발 예장 말고. 자크드 몰래 픽업 5성 서번트. 서번트, 서번트.
안녕하세요.